방금 전의 상황은 그냥 escape죠. 자, escape이고 또 escape라기보다는 좋은 포지션으로 이동을 했으니까 꽤 괜찮은 방법 중 하나였어요. 근데 이게 뭐 셀프 디펜스에서는 상관이 없는데 시합에서는 escape를 하고 이런 식으로 사이드 마운트를 타게 되면 점수는 못 얻겠지. 점수는 뭐 아무 점수가 없으니까. 근데 시합이라고 가정을 하면 뭐 escape과 동시에 좋은 점수도 얻으면 좋겠죠. 어, 그런 걸 항상 연구를 해야 돼. 그러니까 개념을 잘 분리해서 생각을 해야지. 우리들은 주짓수를 할 때 이게 내가 어, 살아남을 수 있고 생존할 수 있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주짓수를 하는 그런 개념으로 갈 것이냐, 그런 개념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이번에 버전은 시합에서 상대방을 어떻게 컨트롤하고 어떻게 점수를 따고 어떻게 어, 영리하게 경기를 풀어서 게임에 이길 것이냐, 주짓수를 잘할 것이냐, 게임에 이길 것이냐, 이거를 잘 분리해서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고 지도를 해야 된단 말이야. 이건 지금 후자 같은 경우인데 똑같은 상황에서 underhook 쪽으로 갔어. 위험한 그립이니까 이걸 먼저 제일 제거해. 위험한 그립부터 제거하고 머리랑 바닥이랑 음, 붙여서 한번 찍어줍니다. 자, 이거는 당연히 너무 쉬운 거지. 너무 쉬운데 아까 전처럼 하게 되면 같은 그런 상황이고, 자, 이제 위에 있는 상황으로 상대방의 머리를 딱 껴안을 거야. 상대방을 껴안고 몸을 틀어주면서 하프 가드로 이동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상대방이 딱 이렇게 돼 있지? 자, 이거를 제거하는 게 좋겠지. 힙을 살짝 틀었다가 겨드랑이를 파서 상대방의 body lock까지 완성을 할 거예요. 자, 우리가 많이 하는 body lock 패스. 자, 무릎까지 빼주고 내려주고 반대쪽 딱 열어주게 되면 half guard 패스, full mount. 칠 점의 점수를 얻는 거예요. 시합에서는 back mount나 full mount를 뺏겼을 때 역전하기라는 진짜 어렵습니다. 진짜 어려워요. 상대방의 stalling도 가능하고 아무튼 그게 되게 큰 점수야. 근데 뺏겼지만 지금처럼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내가 칠 점을 얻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역전도 가능하고 포지션도 더 좋은 상황이 되겠죠. 자, 한 번 더. 자, 같은 상황. 자, 자, 열고 머리 찍고 여기까지 왔어. 자, 이 손으로 상대방의 머리 감싸주고 이 손 내려주면서 빨리 올라갈 거야. 자, 몸 살짝 틀어서 겨드랑이 그대로 파주고 열어주고 무릎 찍어서 마지막 half guard, full mount, 패스까지 완성. 자, 칠 점 받아봅시다. 와, 주!